복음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우리가 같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. 그분의 넉넉함으로 인해서, 그분의 너그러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얘기합니다. 니느웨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, 사실은 그 하나님의 그 풍성하시고 광대하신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하나님을 속삭이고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고멜처럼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이스라엘 옆에 계셨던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동일한 사랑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피하고 어떤 이유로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우리를 여전히 주님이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진리 앞에 우리를 서게 하는 것입니다.
안녕하세요. 권혁빈 목사라고 합니다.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의 진리와 또 본질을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아름답게 나눠주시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만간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.